습도 사십, 어, 사십 퍼센트 조금 넘었는데 온도는 뭐 이십, 이십이 도. 어, 요즘, 요즘도 온도 같으면 사람들은 아주 쾌적합니다. 여기 이십오 도 되어있네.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오십칠 분, 삼월 이십칠일. 팔도 비빔면. 제가 즐겨 먹는 비빔면. 오늘은 일 나가기 전에 비빔면 하나 먹고 나가야 되겠어. 소스가 모자라니까 이곳에 회사에서 비빔스프 좀 더 이어주는 모양이네. 이거는 비빔스프, 이것도 비빔스프인데, 저는 이 비빔면에 이거 팽이스, 팽이버섯을 넣고 있어요. 이게 팽이버섯을 넣으면 먹을 때도 식감이 좋고, 그리고 이게, 어, 성인들, 그렇게 중년들 나이에 피를 맑게 하고 피에 노폐물, 그리고, 어, 그 뭡니까, 그 기름기, 그러니까 고, 고지혈증 있는 사람한테 팽이버섯이 아주 좋습니다. 원래 이거 팽이버섯은 말려가지고 차로 끼르면 좋은데 뭐 그럴 시간이 없으니까 저는 항상 라면이라든지 국수에 뭐 그리고 된장찌개 이런 데 팽이버섯을 넣고 있습니다. 이거 뭐 한 개 캐봐야 막 오백 원밖에 안 해요. 그러면 뭐 두, 두세 번 해먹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죠. 할 거 없어요. 이래가지고 조금 하면 되는데 기름을 넣습니다. 확실히 냄비가 좋으니까 끓는 것도 빨리 끓여. 음, 너무 퍼져도 안 되고, 그렇다고 너무 덜 끓여도 안 되고, 딱 먹기 좋다. 색깔 보면 압니다. 대부분 색깔이 약간 예, 흰색이 나면 안 되고 조금씩 투명한 게 한 반 정도 있으면 다 된 겁니다. 조금 더 있어요.
이야, 맛있겠다. 다 됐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음. 아.